일단 방송 잠깐만요.
야, 벨트 그리고 그나마 벨트가 하나도 없어.
맞네, 맞네, 그래.
자, 잠깐만 형님, 잠깐만.
이게 아니고.
이거 금방 이거 잠깐만.
아이템 만들어서 벨트.
아, 진짜? 아, 또, 이것도 소문나면 안 되는데.
야, 어쩔 수 없어. 이거 마키를 못
아, 근데
너무
내 생각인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이 배를 잡으면은 순위권 안에 들 것 같아.
진짜.
<laughs> 상당히 너무 쉬워요.
야, 어느 파티도 구멍 있어서.
맞아, 맞아.
<laughs> 너무 무섭.
잘하는
자, 한번 가볼게요. 방송 켰어요. 아이고, 뭐야.
괜히 긴장되네.
긴장돼? 왜?
뭐 긴장될 것까지 있어?
심판증이 많이 타니까.
자, 심판. 일단은
야, 시험도 보지.
다들 장비 안 입었어요. 안 입었고, 자, 이슬이님은 예, 해보고요. 그리고 김복자님은 예, 비례궁입니다. 장비 다 벗었고요. 자, 다라님은 예, 또 해보네요. 2해보 1활. 예, 2해보 1활이네요. 자, 갑니다. 그러면 출발하고 12번으로 오세요. 바로 버프 해드립니다. 화이팅! 자, 예행 연습이에요, 여러분. 자, 과연 <laughs> 2조의 팀워크가 과연 어떨지 <laughs> 봐볼까요?
망망망망망망망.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방송에 우리 대화도 들어가냐?
아, 안 들리더라고요. 방송에서 예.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제 목소리만 들리더라고요. 설정했는데도 그러던데요? 뭐, 방법이 있나?
안 들리더라고요. 방송에서
그런가? 왜 이렇게 느려? 아, 나 이상하다.
설정했는데도 그러던데요?
아, 예, 맞아요. 잠깐만요. 저,
아, 여기 어디야? 비바님
복자랑 나랑 같이 있네. 어차피 렉이 오는 시간 있죠?
렐기요? 렐기에는?
나 렉이라고 불러. 오, 옷 보소. 아니, 근데 덧입기 왜 입었어? 그러면은, 아, 어차피 장비 없는 건 알긴 하는데.
그냥 입어져 있었어.
튀어 보이려고?
안 벗어졌어.
자, 버프는 잠깐만요. 아직 다 안 됐어요. 나가면 안 돼요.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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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지금 둘 다 움직임.
자, 아이고, 일곱 분이나 보고 계시네. 아이고, 쿠왕에 어서와. 자, 한번 봐볼게요. 이쪽 팀. 2해보에 1활. 와, 이거 조합 참. 이 조합 괜찮나? 어디 가죠? 김복자님 어디 가시죠? 뭐 있나요, 저기 위에? 아, 지움열매.
네네.
아, 야, 이런 거 배워야 돼요, 여러분. 이슬이님 보세요. 여기 지움열매 가지고 왔어, 이거. 이거 지움열매 있어요. 팁이에요.
이게 지금의
이러면서, 섬광은 딱 한 번씩 쓸 수 있습니다. 복자 웃음소리 들린다고? 소리 들려요? 와, 9분이나 보고 계시네, 지금. 안 들릴 텐데?
네. 아니, 무슨 점수 없는데? 뭐,
아, 장난치는 것 같아요. 자, 오네요. 렉이 왔습니다. 렉이 왔어요, 지금.
처음부터 입어야겠다.
자, 다 체력 복장 입었고요, 지금.
이렇게.
3명 다, 예. 아, 떴죠? 아, <laughs> 그래도 3원거리라서.
제가 쓸게요.
섬광 먼저 쓴다고 김복자 씨가, 아, 김복자님이 얘기하네요. 예, 좋아요. 확산도 가는데요, 지금? 확산, 곡사. 이 팀. 야, 이럴 수도 있네요. 오. 오, 다운! 예, 다운 됐습니다. 자, 극딜 찬스죠? 자, 확산 쏘고 있고요, 지금. 이슬님. 아마 저거 확산 한 번 쓰고 재장전 해야 돼요. 야, 이거 어렵네. 가자비 있고. 오, 섬광 한 번, 두 번 썼어요, 지금. 예. 어우, 이쪽 팀 아주 좋네요.
내가 날라갔다.
아, 김복자님 날라갔고요. 오, 이거 잠깐만요. 오, 수면 같습니다, 수면. 아, 마비, 마비. 오.
아, 수면? 복사할 뻔했네. 아, 가서 복사 주지 마.
엄청 작게 들린다고요? 목소리가? 잠깐만. 나 크게 들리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 나 복장 풀렸어. 일단 부동 복장 입을게요. 자, 아, 세 번째 올라갔고요.
자, 섬광.
아,
아, 다른 사람 목소리가 들리긴 해? 아, 들리는구나. 아예.
하나 바꿔줘.
섬광 없어요? 아니, 다라님이 섬광 안 갖고 왔다고요? 지금 섬광 한번 쓸 수 있는데 더? 아, 내가 써주고 싶은데 나도 없어. 여러분. 아, 섬광을 안 갖고 왔습니다, 이 팀. 예, 조합분 돼요. 조합분 돼요.
돼요?
조합분 돼. 조합분 된다고 얘기했어. 예.
나 멍청했네.
아, 근데 이 팀 그래도 안 죽고 잘하네. 오, 다운됐어요. 야, 다운. 자, 세 번째 다운인가요? 오, 이슬님이 확산탄. 데미지가 몇 나오죠, 이슬님?
나 안 걸려.
70 나와요? 오, 많이 나온다. 기본 깡댐이 있기 때문에.
어,
아. 근데 잠깐만, 시간이 지금 아직도, 아, 일단 5분 지났네요.
가나? 아, 저쪽으로 가네.
아, 가나요? 아, 자러 가는 게 아니에요, 저게? 아, 자러 가는 게 아니구나.
야, 나 깨워야 돼. 가자마자 죽는다.
자, 여기 가자미한테 지금. <laughs> 예, 막고 있습니다, 지금. 다라님 막고 있어요. 저는 못 치죠, 심판이라서. 오, 이슬님이 살려주네요.
됐다, 됐다, 됐다.
예.
안 되네.
자, 밑으로 도망가십니다, 레기가. 아, 이슬님 여기서 <laughs> 장전하고 있고요. 역시 머리는. <laughs>
아, 장난 아니네.
아, 예. 장전하고 있고요. 예. 자, 내려갈게요.
바꿨어요, 이미?
나 바꿔왔거든.
아, 섬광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예, 예. 한 번 더 쓸 수 있습니다. 섬광.
아니, 거기서 내가 하려고 했는데.
저는 은신할게요. 예. 아, 근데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이 팀. 한 번도 안 죽었어요, 지금. 오, 섬광! 마지막 섬광. 자, 세 번째 섬광입니다.
아, 불쌍하다, 불쌍하다.
세 번째 섬광.
그래도, 아, 또 올라갔네.
봐요.
아, 해골 떴어, 해골 떴어.
해골 떴습니까? 해골 떴대요. 이야.
아까보다 훨씬 빠르다.
버프 힘인가요, 이게? 이제 버프 끝난 것 같은데? 아, 근데 공격 버프랑 방어 버프는 아직도 있을 거야.
네, 맞아요. 있어요.
그거는 안 죽을 때까지 있기 때문에.
아, 이거요?
네. 잘하네요, 이 팀. 시간이 좀 궁금하긴 한데.
아, 왠지 바로 마지막에 죽을 것 같은 이가.
자러 가는 거야, 지금?
어?
자러 갔어, 자러.
그래, 그럼 자러 가게 되면은 키린 자는 데 가는 거예요, 그럼 쟤?
왜 안 먹었어? 네, 맞아요.
아하. 그것도 시간이 꽤 걸리는구나.
아, 발자국 죽지 마!
자, 이 팀 일단은 해골 떴습니다.
아까 해골 조금 있어.
아, 해골 뜨고도 죽었어요?
아까 여기서 제가 죽었어요.
아니, 해골 떠서 삼술에 당했다고?
그 전에 저랑
아. 자, 오, 치유연통. 이제 쓰는 거야, 설마?
아니, 그냥 저는 아까 하고 확
일이 없어. 나는 공격하는
나 저격 쓸 건데?
아하, 뭔가요, 이 팀. 자, 용기탄 쓰는 팀, 용기탄 쓰고, 예, 저기탄 쓰고. 원거리 파티.
뻥튀기도 맞으면 뭐.
가요. 저도 백방
오, 또 다운이에요.
마비.
오, 마비 잘 걸린다. 누구 마비야?
저도 마비 있어요. 마비병 다 써주고.
아, 마비병이 있구나. 아.
얘가 저도 마비 있어요.
야, 괜찮은 조합이네. 오! 한 번 죽었어요. 오, 클리어.
무슨 못해?
역시 잘하는
아, 내가 식사 먹어서 그래. 내가 식사 먹어서.
아,
야, 클리어 했습니다, 여러분. 자, 시간은.
낙하를 좋아하네.
보호.
와, 보험이다.
<laughs> 나 뭐 한 거 없는데 중계했다고 보복 주네. 자, 봐볼까요? 시간은, 야, 9분 6초. 야, 시간 꽤 걸린다, 은근히.
아,
파티 체력이라서 그런가?
저희 한국 중에 제일 잘하지 않았어요, 예슬리?
근데 되게 잘하네, 다들.
이게 내가 보기에 깨는 팀 별로 안 나온다.
네, 저희 여태까지 딜도 그렇고 안 좋은 것도 그렇고
축하, 축하. 클리어 축하.
연습 끝났고. 다라형만 파티 없으면 될 것 같아.
마무리되면
나 꼭 들어가야겠다, 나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거 진짜 좋다.
아무튼 되는구나. 되는구나. 클리어 돼.
더 둘이 노리겠다, 나.
9분 6초. 나쁘지 않네. 9분 6초. 근데 이게 원거리 파티라서 그렇지 근거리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근거리 대공 파티 안 나오나?
그건 힘들걸.
야, 이거 머리 아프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런 식으로.
지금 이 체중이 늘어가지고요.
예.
복식 호흡을 많이 해서 이 복부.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 고생들 하셨습니다. <laughs>
빡세네요, 빡세요.
예. 아,
랜덤 파티라는 게 제일 빡세다.
아, 이거 되게 좋았어. 안 죽었어. 초반에 안 죽어서.
아, 네, 맞아요.
그리고 유리가
초반에 꼬이면은 계속 꼬이던데.
내가 초반에 안 죽었는데,
고생했어요. 고생했어.
그러니까 다라형 이번에 엄청 잘했어요.
어?
이상하게 잘했어요.
집중하니까 그러지, 집중하니까.
아, 많으셨어요?
아니, 세 개 막 아슬아슬하게 막 종이 한 장 차이로 빗나가더라고.
너무
레이딩을.
아무튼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계속 해야죠. 다른 파티랑.
응?
내가 그렇게, 야, 내가 종이 한 장 차이로 피한 거야, 내가.
아, 이것도 스킬이에요.
완전 내가 죽을까봐 내가 조마조마해 다라형.
그러니까요. 막 이제 역으로.
야, 이거 원거리가 편하겠다.
근데 해보 되게 좋다. 해보 저거 쉴드 파티가.
해보 실드?
아, 해보 쉴드 파티 때문에 막히는 거 보니까 한 3배까지는 가던데? 3배 맞으면 죽지만.
아무튼, 그게 목숨.
설마 해보 이거, 뭐, 보건 customize 이거 빼야 되는 거야?
응? 어떤 거?
이것도 빼고 가야 돼? 보건 customize.
그건 아니죠. 그냥 무기에 딱 돼 있는 뭐라서. 커강도 되는데 그거까지 빼면 안 되지 않을까요?
해도 그럼 저기
안녕하세요.
어서와요. 응? 뭐라고?
<laughs> 깨기하기 하네.
신경이 하기 많았어요.
그렇지. 그런 거랑 마찬가지지.
아,
그거 아까 병 관련해서는 인벤토리에 더 추가해도 된댔죠?
음.
조합부는 챙겨가도 된다고, 예, 결론 나긴 했어요. 운영진 토론에서. 조합분까지는 된다고 했었어요.
뭐 안 철갑피타 나오고
그렇죠. 아무래도.
진짜 웃겨.
아무튼 고맙습니다. 아, 덕분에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아무튼 봤어요. 잘 봤어요.
웬일로 안 죽었어요.
한 번도 안 죽었네. 마지막에 다랑이 한번 죽었긴 했지만 뭐. 야, 이거 호흡도 잘 맞아야겠다. 성광 네가 써. 내가 먼저 써. 뭐 네가 먼저 쓸래. 뭐 이런 식으로.
캠프에서 다 정하고 가야 되죠. 쏘기 전에 나가고.
맞아, 맞아.
나이 바이.
아무튼 고마워. 테스트 해봤어. 일단 방송 끌게요.
남자가 잘하니까.
네?